아, 대표님.
어.
아, 오늘도 청소를 하십니까?
아, 한 번 시작한 봉사인데 계속 해야지.
아, 그 사회적 위치도 있으신데 좀 쉬세요.
아이, 김이사 또 그 소리야? 아니, 대표실에 가만히 앉아있어봐. 좀이 쑤셔 죽겠어.
아, 그, 아, 저는 오늘 프랜차이즈 순회 점검이 있어갖고요.
아, 김이사 오늘 뭐해? 아, 점검날인가?
예, 오늘 점검날이잖아요.
청소 같이 안 가려고 핑계 대는 거 아니야?
아, 대표님 오늘 점검날이에요.
아, 맞네. 오늘 점검날 맞긴 맞아. 다음에는 같이 가야 돼.
예. 아, 알겠습니다.
내가 갔다 올 테니까 그럼 점검 갔다 오라고.
예, 알겠습니다.
어.
다, 다녀오십시오.
그래.
야, 신입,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동작이 굼뜨냐? 좀 빠릿빠릿하게 못해? 너 군대 안 갔다 왔지? 아, 나 씨, 이런 애 뽑는 게 아니야. 아, 씨, 존나 자르고 싶다, 씨. 야, 야, 꺼져, 꺼져. 설거지 하러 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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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창가 쪽 손님 안 보이냐? 야, 지금 다섯 시간째 처먹고 있잖아. 적당한 핑계 주고 눈치 줘서 그냥 좀 꺼지라 그래. 돌려보내라 그러고 내가 다 일일이 설명해야 돼.
저, 안녕하세요.
야, 졸. 예, 저, 근데 저희 지금 브레이크 타임인데 뭐 식사로 오셨어요?
아니, 저 이제 본사에서 점검 나왔거든요.
보- 본사요?
예. 예, 그렇습니다.
누? 아니, 저 이사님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이사님 어떻게 여기 직접 오셨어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이 매장에 뭐 개선할 점은 없는지, 제가 뭐 도움 드릴 건 없는지, 여기 직접 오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 어디 이쪽부터 한번 볼까요?
아, 이쪽, 예.
예.
아, 뭐 이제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어르신?
아유, 김 대표 고생 많았어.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어르신 왜 그러세요? 아유, 어르신이 더 열심히 하셨는데.
아유, 아니요, 아니요. 사실 이런 일 할 사람이 아닌데 늘 미안해요.
아유, 이런 일이라뇨. 이건 누구나 다 해야 되는 일인데 무슨 별 말씀을 다 하세요, 어르신.
아유, 높은 위치에 있
아, 진짜. 아, 뭘 높아요. 아, 그러지 마시고, 예? 저랑 식사나 하러 가시죠.
아유, 아유, 뭐 먹으러 가, 뭐 괜찮아.
아유, 무슨 말씀을. 어르신 스테이크 좋아하시죠? 여기 스테이크집 영등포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스테이크집. 저희 회사 가맹점이에요.
아유, 김 대표 거였어?
예. 예.
아유, 근데 나 잠깐 화장실만 금방 갔다 와도 될까?
아, 그래요? 아니, 어르신 화장실 가시면 되게 오래 걸리시면서.
아이, 이 동남들이 빨리 갔다 올게.
제가 그러면 가서 시켜놓을게요.
아유, 고마워.
예.
이게 또 점검해 보니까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 식기 세척기는 음, 작동 잘 되는 걸로 본사에 얘기해서 교체해 드릴게요.
예. 아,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고생하시고, 예, 저 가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조심하세요.
예.
예, 예, 저 들어가십시오. 아, 좆도 모르면서 씨야, 미, 아우, 나 저런 윗대가리. 야, 막내! 야, 소금 뿌려! 아, 존나, 씨. 그냥 좆도 모르는 새끼들이 저렇게 남을 된다니까. 아우, 씨. 야, 이 새끼들아, 빨리, 씨. 야, 뭐 먼지 존나 많다. 빨리 좀 치워. 아, 진짜. 아, 나이 처먹고 왜 저러지?
에, 안녕하세요. 두 사람이요.
뭐예요? 저 청소 안 불렀는데요?
아니요, 저 그 스테이크 먹으러 왔는데.
아, 스테이크 드시러 식사하러 오셨다고요?
예, 예, 손님입니다.
아, 청소하러 오신 게 아니라요?
아, 예, <laughs> 복잡해서 그랬는데. 아, 저희 청소하고 이제 배고파가지고 식사하러 왔어요.
아, 지금요?
예, 예.
그게 아니라 저희 지금 식사 못해요.
아니, 이거 무슨 말씀이에요? 지금 그 브레이크 타임 다 끝났잖아요.
그건 그런데 저 안에 그 손님들 안 보이세요?
아니, 이거 저, 저 사람들은 먹고 있는데 저는 왜 안 돼요?
아, 지금 움직이지 좀 마세요, 지금.
예?
눈치가 좀 없으시네. 그러니까 좀 복장이 그 우리 레스토랑 규정에 어긋나요. 예.
아니, 이 레스토랑에 그런 규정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당신이 우리 레스토랑 규정 알아요? 어?
존댓말 해줄 때 눈치 빠르게 그냥 나가서 그냥 국밥 드시라고요.
아니 그 교육받을 때 그 규정에 대해서 제대로 안 배우셨나 봐요.
예. 교육이요?
예.
아, 나 저 사람들 좀 사람 있으니까 존댓말 해주는 거예요. 예? 아, 씨, 옷을 이따위 옷을 입고 와.
아니 점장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움직이지 말라고 냄새 나니까.
아니 점장 하신 지 얼마나 되셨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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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 인터넷에 올리게? 갑질하게? 어? 저기 나가서 그냥 순대국밥이나 씨발 그런 거 드세요. 내장탕이랑.
씨발.
씨발 안 그랬는데요? 야! 씨발 소금 뿌려. 씨. 존나 짜증나네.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게? 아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냐고.
아, 아 진짜 좀 손 떨리거든요?
아니 손님을 이딴 식으로 대해도 되는 겁니까?
이딴 옷을 입고는 못 들어간다고요. 딴 손님들 냄새 난다고. 그게 규정이에요, 규정.
그런 규정은 없습니다. 아니 점장님 지금 저기 지금 걸어오시는 분 보이시죠?
예.
저희 어르신. 저분이랑 저희 둘이 먹으러 왔어요. 근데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지금?
저희, 저희. 아, 예. 아, 저 노인네는 더 안 돼요.
예? 노인네?
짱이랑 씨, 아, 저 벌써 여기까지 냄새 나잖아요. 빨리 그냥 가시라고. <laughs> 좋게 말할 때.
아니 손님을 원래 이렇게 가려받아요?
그냥 국밥이나 쳐 드세요. 국밥이나 먹으라고.
여기 지금 영등포점이죠?
그럼 뭐 어디 신길점일까? 아, 진짜 씨, 좋게 말할 때 그냥 가시라고. 야, 막내! 야, 소금 가져와!
아니 손님한테 이런 식으로 대하는 거 본사에서 점검 당하면 큰일 나요 당신.
무슨 점검이야, 점검?
예?
뭐 지금 가르칩니까? 예?
예?
어디서 또 블로거나 뭐 이런 거 주워 들어가지고 지금 아- 막 암청하는 거죠. 막 갑질, 어? 뭐 주워 들은 건 있나 봐?
아
봐봐, 안 어울려. 뭐 먹어봤어요? 분위기가 이 옷이랑 어울리냐고, 스테이크가. 그냥 국밥이야, 쳐 먹으라고. 아, 씨, 뭘 쳐다봐.
당신 후회 안 하죠?
갑질하지 말라고 무슨 파워블로거야? 어? 그래서 존나
야, 제가 잘 기억하겠습니다. 영등포점 점장.
무섭습니다.
예.
예.
어, 지금 명찰도 안 하셨어요.
네.
예, 지금 뭐 위반사항이 한두 개가 아니고, 예.
예. 다 올리세요. 예. 아, 무섭다. 어.
제가 잘 기억할 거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점장님.
네.
허.
파워 블로거야, 병신 같은 게. 내일 보긴 뭘 봐, 병신. 어, 야, 어, 저 김 대표 왜 나와?
아, 어르신.
저 영업 안 하는데?
아, 저 손님이 꽉 차가지고요. 예.
아니, 저기 저 빈자리 저거 뭐야, 저거?
아, 아, 저게 그 예약이 차 있어가지고 지금 손님이 곧 오실 거래요.
아, 아, 그래.
그래서 다른 집으로 가시죠, 어르신. 죄송합니다. 아이.
아유.
이동진 이사.
예, 대표님.
아니 그 영등포점 점장 있잖아. 그 인성교육이 좀 필요할 것 같더라고.
예.
당장 긴급 점검하러 가야 될 것 같아.
대표님.
어.
그 CCTV 보니까 완전 미친놈이던데요?
그 제정신이 아닌 인간인 것 같아.
와, 전혀 몰랐습니다.
어, 지금 빨리 가자고.
예, 알겠습니다.
야, 야! 놀지 마, 이 새끼야, 이씨.
어, 자, 안녕하세요.
진짜, 이씨. 어? 어, 이사님 안녕하십니까? 어?
아, 예, 점장님.
어, 어제 점검 끝났는데 어떻게 또 오셨습니까?
아, 그, 죄송합니다. 제가 어제 점검을 잘못했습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이 매장에 그 식기 세척기만 바꿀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를 바꿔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희 뭐 또 바꿔주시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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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게 뭐죠?
점장이요.
예?
점장이요.
아, 뭐, 맥주 드셨습니까? 갑자기 농담하십니까?
아, 예, 점장을 바꿔야 될 것 같아가지고요.
아, 예.
아주 농담이 아닙니다.
아, 저, 누구십니까?
예, 대표님이십니다.
본사 대표님이시라고요?
예.
어? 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십니까?
뭐야?
점장입니다.
아, 저 기억 안 나세요?
예? 아, 저 초면 아니에요? 아, 저 이렇게 멋진 분을 기억 못할 리가 없는데 제가 기억이 좋거든요.
아, 그래요?
예.
아, 우리 점장님, 어, 대단하신 분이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고객의 얼굴을 기억하는 게 아니고 고객의 옷차림으로
예.
아,
그렇게 고객을 기억하시고 대하시나 봐요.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가는.
음.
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요?
예.
야, 어, 아니, 야, 이제 기억이 좀 나실려나 모르겠네. 아, 예, 어제.
이, 이 대, 대표님이셨어요?
예? 기억 안 나세요? 참나, 진짜.
아, 그러니까, 아, 저는 그러니까, 아, 지금 뭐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 저는 그 고객분들 그, 그 쾌적한 식사 환경 때문에 그 본사 지침대로 제가 어제 행동을 했을 뿐입니다.
아,
음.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본사, 본사 지침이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 본사 지침 그거 제가 처음 만들었는데요.
어, 그러니까 너무 잘 만드셨죠, 우리 또 대표님이시니까. 근데 그, 저는 그 고객의 1순위여서 그 본사 지침을 따랐을 뿐입니다.
아, 제가 어제 고객이었잖아요.
그,
그리고 제가 만든 지침에는 모든 고객에게 친절하게 대하라.
예. 그 제가 뭐 어제 또 잘 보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제,
아니, 고객을 차별하지 말라 이런 조항들도 있는데 옷차림 하나만 보고 쫓아내셨잖아요.
예.
막말을 하셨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제 대표님 회사를 위해서 그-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우리 회사를 위해서?
예.
음.
예, 아, 예.
어.
야, 아니, 노이즈 마케팅도 마케팅이지. 이게 손님을 쫓아냈다! 아, 요즘 같은 시대에 얼마나 이슈되고 좋아.
아, 어, 그러네요.
어, 야, 금방 퍼지겠네, 그냥 SNS로. 아마 그런 점은 감사한데요.
예.
공원점장 그동안 수고하셨고요.
어,
예, 아니, 우리 그 전달 다 해드렸지?
예, 예, 예.
아, 저희가 식기 세척기만 교체할 게 아니고, 이제 새로 교체될 좋은 점장님 저희가 모시고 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편안하게 쉬시면 돼요.
절 빼고요?
집에 가셔서.
그 무슨 말씀이세요?
예?
저 몇 년 동안 해갖고 이 자리에 올라온 건데, 대표님.
아니, 공원점장.
예.
아니, 어제 당신이 나한테 했던 말 그대로 좀 돌려줄까? 아, 씨발, 좋은 말로 할 때 꺼지라고. 당신이 지금 우리 회사에 준 피해액이 장난이 아니야.
제가요?
고객을 그딴 식으로 쫓아내는 거 지금 CCTV에 다 찍혀 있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장면을 본 고객들이 SNS에 졸라게 올려서 우리 회사 이미지가 지금 존나게 추락했거든?
예.
우리 회사 법무팀 한번 상대해볼래? 어? 법적으로 더 좆되게 해줄까? 좋은 말 할 때 꺼지라고 그러니까. 같이 청소 좀 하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어, 뭐부터 청소하냐면은, 여기 쓰레기 덩어리 하나 있거든?
예, 예, 예.
인간 쓰레기 덩어리?
어, 아, 큰 거 하나 있네요.
어, 이거부터 빨리 쓸자.
어, 그래서
아, 아, 대표님, 한 번만 기회 주십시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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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한 번만. 아, 이거! 아, 지금 제가 잘, 잘 나갑니다.
빨리
아! 아!
버려, 버려, 이거.
나가! 아! 나가, 이 새끼야.
아유, 에휴.
에휴, 저런 쓰레기 새끼 저거.